안녕하세요. 리썰 이페스토픽의 리썰입니다. 오늘은, 어, 리썰 한국어 교훈 자격증 취득 이벤트, 발에, 깨자나가리 디너 꼴라기, 비디오 떠야리거래. 머일레 뭐 어일레 썸머, 떡바이어루, 코리아바사, 뻘라있고떠리까짜인커스터처번다케리 머일레 뭐 뻘일라 어, 캐나다, 토론토 거에러, 꺼서리, 언그레지뻘라운에 번에러, 머일레 뭐 시깅, 에, 어, 뻘에, 댔서일레, 띠오, 어~ 요 테솔 디플로마 번뇌 자격증 어~ 라이센스 프라더버헤러 멀레 뭐 코리아 퍼르케 예, 코리아 퍼르케러 예설리 이~ 텃바일레 어일레 헤리러 했고 요 포토 짜이 뭐일레요 코리아코 엘리멘트리 스쿨마 비티알리티 빠라 했고 어~ 포토 호 데셀레 멀레 뭐 캐나다 토론토 바탈 시키고 바사 빠라네 했더리까. 이 Korea e l 리 m e t r 이 k 로 r e a Elementary s c h o o t r t 이 PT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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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t r t 이 PTRT, 이 p 이이이 p 허이 PTRT, 이이 PTRT, 이 PTRT, 이 PTRT, 라 p 요 키네스틱 러닝 번뇌 터리까 처. 어떤 럽? 예예 기타 노트너 젤라이까나, 아픈노 서리 젤라에러, 바사시큰다키리 자에 어제 라무로 저러 마일로 저 번뇌 꼬 터리까호. 요차인 모일에 뭐 캐나다마 뻘레고 바사 뻘라우네 터리까 허름어데 에우타마트레호. 그 어떤 요 터리까 차이 어, 뜻티거이 이제, 덮빠이어를레 코리아바사 뻘은다께리, 라구훈어떠 석더이나떨러 우다른 골라기, 스킬 테스트마, 인터뷰 꼬바구, 떠이리 거른다께리, 행동 지식 꼬바구, 천이, 예, 띄어보니, 뭐일레, 띄어, 키네스트 러닝 떠리없어나에러 어, 메로, 비티아르티 라일레, 딸리, 띄어, 띄어. 쇼자이, 뭐, 어, 왼손을 들어 올리세요, 오른손을 올리세요, 뭐, 양손을 내리세요, 이스토쿠라 천이 뛰어보니 요 키네스 디러니 아프노서리잘라이러 바산시글에 에우따더리까호 데스코 사토이 요 한국 표준 교재 꼬 비비나 섹션어루 바그천이 뛰어보라운다 게리폰이 모일래 뛰어 영어지 뻘라운에 더리까 바터 꾸네꾸네 엎어나이러 하므로 비디알 뛰어올라이 뻘이라 있고 뛰어 어릴 선머장 더러 이제 두 여자를 비스꼬 모일래 깨 깜래 걸은다 게리 코리아 아잉 더러 야, 코로나, 수르버에러. 원래, <laughs> 네팔번이 퍼르기나너었겠고스타마 뭐일래, 어, 깨걸운의 거서리 요, 코리아 바사버른의 비디에시어를 골라기, 프라바카리 떠리칼레, 어제의 람으로 버른을 골라기, 뭐일래 깨걸운을 섞인척케보네러 뭐일래, 소재. 그래서 이래, 아, 예스팔리, 요, 먹가서 두펄 거래러. 예, 코리아 한국어 교원 자격증, 다일리걸은게 보내러 소재러. 예, 코리아 버슨젤, 한국어 어문 규범 한국어 문법론 언어학 개론 아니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문법 교육론 아니 한국어 교재론 아니 한국 문학계론 예스또 미세의 바래, 뭐, 발레 멋버레라 디어타바이르레 이페스토피 이그젠 리에코저스테이 멋바니 뭐, 요 한국어 교원 자격증 이그젠 어플레이 거래럽 어, 어 구시코크라짜이 이제 테스트 번이 패스 거래 언니 어, 인터뷰 번이 패스 거래럽 언더마예스토 라이센스 바이 고추. 타이 일레 사이 파이모일레 뭐 라이센스 파우너스 오고 에우타 카런 에. 사이 파이라이코 어느 범레대레이 툴로 머더 바이 고추. 에걔마트 넣어 보이 거나? 사이파이루 스토 포라우데이. 이코프로스너리에로니저아티네테스 어느 범걸어다리니요자 라이센스 바운에 머더 뿌려 있고 듀오. 그래서 이래 요 단네바 소룹 원래 에우다 요 특, 특별 이벤트 스페셜 이벤트 떠야리 거래. 듀오짜인 멀레 뭐 번화했고요 모델 캐스팅 기답 천이. 요 짜인 빠즈 서에 전하고 비티아르티 골라기 마들에 니술코마 바른에 이벤트 뭐떠야리 거래. 그래서 요 기답 니술코마 리너 골라기 깨거르노 벌써 버네라 어버머 버다운즈. 네, 서질러쳐수르마요 넘버 마폰 걸어 나왔어. 데스퍼치띄어 함으로 스탭시도 꾸라까네 걸어라. 옆에 트네서모에 밀라우노 호스 데스퍼치 베튼다 게리 에우타 어그리먼트 어 동의서 어 번아우노 뻘쳐 띠요 어그리먼트 짠 예이오 예, 써질러쳐 아픈오 남 컨택 넘버 아니 이메일 레크네 데스퍼치남 허스타체 걸어네띠요 리에고 미티 기너번다케리, 모일 요, 어, 이메일 뒤에코 btrt여르 라기뭐일레 어일레 일 이제 바사 버에 어떠할 시네일까데스 코리아 바사 선번이 비빈나 가리여르차요 뉴스레트 번아에러, 댁티카이, 뉴스컴마 버타운의 요전 원하이 고 그래서 예수도 잔악카리 뒤에코 btrt여르 맡래뭐일 예, 기타, 어, 우너섞 데스포치 에, 뜻이 거의 기타리에로, 포르키노스데스포치 에, 라무러리, 퍼르노스. 롯데오키타고 리스닝고 mp3 파일 차이, 덮파일 요, 암으로, 메로 유튜브 채널만 뜻이 거이 순나 섞어 놓은 차. 에, 덮, mp3 순더이 덮파일 기타, 어비아스 거르나 섞어 놓은 차. 에, 덮호. 요 차이, 빠츠서해 전화, 골라기 막 들에. 요호. 그래서 요, 섞여 보야만 해. 에, 차이나, 기타 더 차이나. 에, 더석가존들에요의 이벤트 걸으네요바지사에 전화골라기요. 그래서 이디노잔은 저번에 요번 넘버만 번 거래로 요전한 미라운스. 어 메로비디오 헤리디노이구만 대리 다녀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